안녕하세요. 깃든숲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과 강남 아파트를 비교하면서 두 자산의 특징과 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상승이 강남 아파트의 가격 상승과 연관이 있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특히 20대 및 30대 젊은 층이 비트코인과 가상자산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부동산 가격 상승과 자산격차 심화 때문입니다. 기성세대와 달리 젊은 세대는 빠르게 올라가는 집값 속에서 자산을 축적할 기회를 찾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같은 새로운 투자처에 눈을 돌리는 것이죠. 또한 조기 은퇴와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파이어족도 이러한 흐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에 당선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혔고, 이후 비트코인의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소유자에게 기회일 수 있지만 여기에는 고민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한계는 무엇일까요? 비트코인은 기존의 중앙은행 시스템에 대한 불신에서 출발했지만 자산을 담보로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한계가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은 그 자체로 실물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가격이 크게 떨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지금은 1억 원이 넘는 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하루아침에 1,000만 원, 심지어 더 낮은 가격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본질적인 가치를 담보로 하지 못하고 있는 데서 기인합니다. 그런 면에서 기존의 화폐와 근본적으로 동일한 한계성을 가지고 있고, 이는 가격에 대한 과도한 불안정성을 야기하게 됩니다. 반면 강남 아파트는 어떨까요? 강남 아파트는 한정된 토지 위에서 지어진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그 희소성과 안정성이 비트코인과는 다릅니다. 부동산은 공급이 제한되어 있어 급격한 가격 하락이 쉽지 않죠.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얻은 이익을 강남 아파트와 같은 안정적인 자산으로 전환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이 지금의 중앙화된 화폐 시스템에 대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온전한 자산 가치를 보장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통한 수익이 있더라도 강남 아파트와 같은 실물 자산으로 변환하여 자산을 보전하는 것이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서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매우 크고 실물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완전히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과 강남 아파트를 비교하면서 두 자산의 특성과 한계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